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면 돈 되는 TV 차길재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그 차량 사고가 한번 났었는데요. 어, 몇 가지 주의할 점을 갖다가 요번에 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진행하고 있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이런 걸 좀 소소한 거라도 좀 알고 숙지해 놨는 것이 상당히 좋겠다, 살아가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일 차적으로 그 옛날에 그 한 십여 년 전에 어, 도로, 가변 차선의 그 주차가 쫙 돼가 있는데 중간에 딱 비어가 있더라고요. 비어가 있어서 그 후진해 가지고 살살 그렇게, 어, 대로변인데 집에 였다가 뒤에 저 택시가 있는 걸 앞밤바에 약간 부딪혔습니다. 주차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밀고 왔다 갔다 하면서요. 근데 택시 기사가 그 안에 타고 있었습니다. 근데 뭐 살짝 그 당하다시피 했었는데 택시 기사가 내려가지고 머리가 아프니 뭐 어쩌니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백, 십만 원 주시면은 일단 없는 걸로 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십만 원을 주니까 저도 이제 안심한 택시들은 좀 안심이 안 돼가지고 그러면은 뭐 없던 일을 하니까 뭐 신고할 것도 없고 제가 진술서를 하나 써, 써주시오 이래서 그 진술서를 이제 뭐, 뭐 해결됐다고 해가 진술서를 써가지고 제가 그 생각 없이 그 받아가지고 쪽쪽 찢어가 버려버렸네요. 십만 원 주고. 근데 이 사람이 밤 사이에 그걸 찢어놔가지고 그 버렸던 그 통 안에 있는 걸 주워가지고 쪽쪽 모아가지고 그 다음에 신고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입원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결국은 이걸 상당히 한 보름 동안 입원하면서 제가 손실도 많이 가고 또 반바까지 갈아줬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 부딪힌 것도 아니고 주차시키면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도 이렇게 엉티를 부리는 걸 한번 경험하고 상당히 조심해야 되겠다. 택시는 더더욱 아주 보통 그 우리들하고 생각이 너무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어, 또 한 십 년 전에 신호대기 중에 제가 이렇게 딱 주차해가 있는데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뒤에서 차가 와가지고 그 깜빡해가지고 내 뒤쪽을 들이박았습니다. 시, 시험에서 스톱하면서. 근데 그때 뭐 그, 그분이 내 범퍼가 약간 깨졌는데, 어, 찌그러졌는데, 아니 그걸 수리해 주겠다고 그러고 다 뭐 전화번호도 받고 무슨 이렇게 약조를 다 했었는데, 그래서 수리하러 차를 맡기고 난 다음에 이 사람한테 연락을 하니까 내가 후진하다가 자기 차를 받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도리어 역으로 이렇게 신고를 돼버렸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 주, 그게 증인들이 옆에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록을 다 해놨었기 때문에 그냥 보내줬었는데, 아주 생떼를 부리길래 증인을 딱 내세워가지고 이렇게 바로 잡은 적이 있습니다. 요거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항복했었는데, 이번에 그 저번 주 화요일 날 그 사실은 아침에 비가 좀 부럭부럭 왔었는데 그때 라운딩 간다고 이렇게 가는 중에 저기 그 간상동이라고 그 고양동 가기 직전인데 신호, 신호를 사, 사거리 신호를 받고 약 한, 한 칠십 미터 정도 전진을 하고 있는데 차가 쭉 이렇게 이어져가 있기 때문에 속도가 한 이십, 삼십 킬로미터도 안 났었습니다. 근데 골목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차가 그 주차시켜 놓은 화물차를 피해 가지고 제가 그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를 직진하고 있는 그 차를 그 운전석 반대편 우측 앞쪽을 들이받음 치면서 그냥 갑자기 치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치고 나가면서 이 치고 나갔죠. 그 차가. 나는 수도해버리고. 그래서 이제 나는 속으로 이 사람이 정말 이 미친놈 아닌가, 아니면 술이 취했던지, 아니면 뭔가 이게 정신이 나갔던지, 거기에 비도 좀 부슬부슬 오고 차가 이어져가 있는데 그 사이에 그냥 들어온다는 거는 이건 골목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논스톱 그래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다 이런 생각하고 바로 세워가지고 앞에 사진 찍고 주변 사람이 모여들어가지고 이제 그 운전사한테 하니까 자기가 깜빡해가지고 그 운전석 옆에 모서리에 잘 보이질 않아가 순간적으로 착각해가지고 그렇게 실수를 했다 하면서, 그러면 현금으로 지불하든지 현금으로 드릴까요? 수리비를? 아니면 보험 처리해드릴까요? 이렇게 하기에, 그러면 돈도 많이 나올 텐데 뭐 차량이 아우디이기 때문에 외제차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보험 처리합시다. 그럼 보험 처리합시다. 그래가지고 그 영수증을 저거 이름 뭐야 각서를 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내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사고를 냈으니까 보험 처리 백 퍼센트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받고, 또 자기 민증을 내가지고 전다 제가 촬영을 하고 옆에 사람들이 한 너더 대명이 지금 상당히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거 보고 있었고, 또 그 차가 들어오면서 그 화물차를 약간 들이받았습니다. 또 끼들면서 들이받았는데 그거 그 사람한테도 그 현금 처리 해준다 그러고 일단 마무리 해가지고 또 그 우리 보험, 보험 담당자도 부르고, 또 아니면 그쪽에, 그쪽에 그, 그 택시 공제조합 보험에서 또 넣어가지고 확인을 하고 이제 다 마무리 짓고 내 차는 내, 내 카로 해가 공장을 들어가고 했습니다. 자, 수리비가 장장 천만 원이 넘게 나오게 됐습니다. 하니까 우리 보험사에서 지금 얘기하기에 어, 잘잘못을 다시 따져 봐야 되고 백 퍼센트 우리가 잘못한 거 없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리어 이제 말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 이런 경우에 이제 지금 경찰서에 어제 가가지고 부랴부랴 해가지고 그 교통조사계에 신고를 해버렸는데, 그래 전의를 이렇게 왜 말 바꾸기를 했냐 확인해 보니까 보험사에서 이렇게 교육을 시키더라네. 저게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물려야 된다. 이거는 어, 일방적으로 백 퍼센트 물려줄 수 없다. 금액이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 철저하게 제가 보는 게 이제 이번에 이제 저 몇 번에 걸쳐서 제가 삼십오 년 정도 운전을 한 중에서 사실은 그 뭐 운전이 제가 직접 받아가지고 사고를 낸 적은 거진 전무하다시피 했고, 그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런 경우는 택시는 더더욱 바로 그 즉석에서 사인 받고 각서도 받고 다 받아놨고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교통경찰이 와가지고 확인하고 끝을 내야 된다. 보험회사도 불러가지고 양쪽 보험회사 불러가지고 차를 빼고 해야 되지, 그냥 좋다고 해가지고 그 택시 기사들 그 뭐 좀 봐준다고 해가지고 음 오냐오냐 하고 거기서는 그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고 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은 돌아서면 거짓말합니다. 언제든지 대행사고는 아마도 거진 다가 이렇게 거짓말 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 전체 기록을 다 해야 되고 블랙박스라든지 이렇게 해놓고, 어, 제가 보는 게 이제 이번 경험으로 통해서 제가 보는 느낀 거는 확실히 증거보전이 있어야 되고 경찰을 불러야 된다. 보통 사람들은 뭐 조그마한 거는 경찰 안 불러도 되겠지만 그 택시라든지 영업용 뭐 운송 차량하고 부딪혔을 때는 뭐 버스라든지 이런 거는 더더욱 어쨌든 간에 경찰 불러가지고 거기서 결정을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저 사람들은 절대 발뺌하고 내몰라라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되면 이제 소송이 벌어진다고 봅니다. 소송이 벌어지면 상당히 시간적인 것도 걸리고 심리적으로도 아주 속이 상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차량 감가상각이 얼마 생겼습니까? 콘치만 주는 것도 이렇게 시비를 거는데 아, 안 해주겠다고 하는데 하물며 콘치 놓는다 하더라도 사실 중고차 값이 얼마 떨어집니까? 저렇게 되면 천만 원이 넘게 놓는다면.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렇게 처음에 부딪혔을 때 경찰 불러가지고 완전히 감가상각권 정도 확실히 매도를 쥐보고 그 사람 내보내, 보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야말로 뒤통수 맞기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